우리 함께 찬양하며 우리 청년부 예배의 문을 열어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이 찬양, 내 맘의 문을 여소서라는 찬양을 함께하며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내 맘에, 내 맘의 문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 보게 하소서. 내 맘에, 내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 보게 하소서. 내 맘에, 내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 보게 하소서. 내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 보게 하소서. 주 이름 높이 들리고 영광의 빛 비춰주시며 권능 넘치길 보기 원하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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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보게 하소서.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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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보게 하소서. 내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 보게 하소서.
내 맘의 눈을 여소서. 내 맘의 눈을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 보게 하소서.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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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보게 하소서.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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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보게 하소서. 이 시간 우리가 잠깐 우리의 마음을 더 잠깐만 기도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계속 온라인으로 예배하고 있고 우리 함께 모여서 함께 교제하지 못하는 시간들이 지속되고 있고 이런 얘기들이 언제쯤 끝날지 아직은 기약이 없는 가운데 우리가 놓여 있습니다. 우리가 비록 영상으로 함께 기도하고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이지만 우리의 마음은 온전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시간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가 잠깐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깐만 기도할게요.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모여서 주님 앞에 예배하는 시간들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이 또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너무나 오랜 시간이 걸렸고 하나님 또한 아직 언제 끝날지 모르는 그런 기약 없는 가운데 우리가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이름 안에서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함께 교제하지 못함이, 하나님 우리가 함께 만나지 못함이 너무나 아쉽고 하나님 또한 너무나 힘들고 그런 시간들을 우리가 보내고 있는데, 하나님 그런 것들에 우리가 더 마음을 두지 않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더 드릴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음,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함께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다시 만나 예배하는 그때가 다가왔을 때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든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다음 주에는 우리의 민족의 대명절인 추석을 앞에 놔두고 있는데, 하나님 이 시간을 우리가 보낼 때 우리 가족들과 함께 더 행복한 시간들 그리고 귀한 시간들을 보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조금 우리 마음에 어두운 부분들이 그리고 우리 안에 불편한 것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 주께서 귀한 쉼의 시간들을 허락하여 주셨으니 이 시간들을 우리가 더 깊이 있게 그리고 우리의 것으로 만들어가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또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대표해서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배웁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 오늘 예수님을 따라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에서 큰 영향을 끼친 어떤 사건이 있었나요? 아니면 어떤 사람이 있었는가요? 지금 당장에 내게 큰 영향을 끼친 어떤 사건이나 어떤 사람이, 특정한 사람이 없을지 모르지만 우리의 인생에서는 이런 사람들을 그리고 이런 사건들을 만날 수도 있는 인생을 우리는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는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어가며 그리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그리고 어떤 수많은 일들을 통해서 영향을 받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우리와 같은 보통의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겠지만 큰 업적을 이뤄낸 사람들도 이런 일들을 동일하게 겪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볼, 읽었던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보면 누군가로부터 이런 영향, 삶의 영향을 받고 싶어 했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그들의 이름은 자세하게 나와 있진 않지만 이 오늘 말씀에서는 헬라인 몇 사람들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으로부터 어떤 영향, 즉 가르침을 받고 싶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예수님을 직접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예수님께서 많은 회중들을 대상으로 설교했고 그들을 만나 주셨긴 했지만 그것만으로는 이 헬라인들에게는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직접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몇 단계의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나와 있습니다. 먼저는 이 헬라인들이 벳새다, 갈릴리 벳새다 사람인 빌립을 찾아가 예수님을 만나기를 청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빌립이 안드레를 찾아가서 이야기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함께 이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가는, 그리고 이야기를 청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렇게 찾아온 그들과 헬라인들과 제자들 빌립과 안드레에게 예수님께서는 대답을 하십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과정을 통해서 찾아왔던 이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전하시고자 했던 이야기는 무척이나 중요한 이야기지 않았을까요? 그런 우리의 예상에 맞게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야기들은 너무나 큰 이야기들이었습니다. 그것은 어떤 죽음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 세상을 위해서, 그리고 이 세상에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무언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그것들을 향해서 그것들을 이루기 위한 어떤 사람들의 희생, 그리고 그 죽음에 관한 이야기들을 이들에게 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이 이야기, 오늘 이 말씀 중에서 예수님께서 죽음에 관해서 하신 이야기들은 수많은 시대를 지나오고 신학적인 이런 논의 과정을 거쳐오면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앞날을 예언하신 것이다 라는 것으로 인정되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음, 그리고 또는 이것은 우리의 육신, 우리의 몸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하신 대로 세상에 우리를 기꺼이 드리는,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가진 것들을 기꺼이 드리는 그런 삶에 대한 것으로 해석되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앞에 있는 이 부분, 오늘 이 신학적인 예수님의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 자신 죽음에 대해서 예언하셨다는 것과 우리의 인생의 삶을 드리는 것에 대한 이야기들, 이 부분도 우리에게 무척, 무척 중요하지만 오늘 여러분과 이 말씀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이 헬라인과 빌립, 안드레, 그리고 모르죠, 다른 제자들이 있었을지도 모를 이 상황 가운데서 이야기했던 것 중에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핵심 이야기는 이십육 절, 오늘 본문, 읽었던 본문의 마지막인 이십육 절을 중심으로 나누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십육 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제가 이십육 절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나를 따르라, 예수님을 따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신약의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 죽음 이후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핵심적인 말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는, 우리는 무언가를 수혜를 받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어야 합니다. 그것은 교회를 다니는, 그리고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이 선택하는 문제가 아닌 반드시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 예수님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죽음처럼 우리도 죽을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셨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직접 듣고 그 삶 가운데서 그 시대를 살아갔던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지, 지금 이 시대에 예수님 같은 죽음을 맞이하라 라고 누군가가 우리에게 이야기한다면 우리가 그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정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많은 부분들은 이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이전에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다시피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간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행동, 예수님께서 베푸셨던 그 일들을 우리도 함께 나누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웃을 불쌍히 여기셨다면 우리도 이웃을 불쌍히 여겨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웃을 섬기셨다면, 사람들을 섬기셨다면 우리도 사람들을 섬겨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사랑하셨다면 우리도 사람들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 얼핏 보면 이 말씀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를 때는 일견 우리에게 희생만이 요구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뭔가를 희생해야 되고 사람들을 섬겨야 하고 그런 것들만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렇게 예수님을 나를 따르는 자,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에겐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귀히 여겨주신다라고 또한 우리에게 약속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사랑할 겁니다. 우리는 어딜 가든 귀한 대접을 받고 싶지 않은 사람이 아마 없을 거예요. 천한 대접을 받는다, 받는다면 음, 많이 힘들고 화가 나고 그럴 거예요. 누구나 귀한 사람이고 싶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런 대접을 받을 때 너무나 자존감이 낮아지기 때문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귀한 대접을 받고 싶다면 사람들로부터 세상의 가치에 귀한 대접이 아닌 살아계신 우리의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귀한 대접을 받고 싶다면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는 삶이 되어야 한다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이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말씀의 핵심입니다. 우리 장수교회 모든 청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런 삶을 살기 원합니다. 이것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냥 우리에게 희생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뭔가를 내놓아야 된다라는 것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약속하여 주셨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귀하게 여겨주시고, 그 귀하게 여겨주신다는 것은 그냥 어, 너가 귀한 사람이야 라는 그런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가치에 맞게, 하나님의 뜻에 맞게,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계획하심에 맞게 나를 귀한 삶으로 인도하시고 바꿔가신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여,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따르는 삶이 됩시다. 오직 다른 어떤 가치가 아니라 우리 장수교회 청년들은 어떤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오직 살아계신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만을 따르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따르며 그 복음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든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귀한 삶으로 변화되는 우리 장수교회 모든 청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허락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아래 우리가 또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복음 아래 살아갈 때 하나님 그 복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따라가는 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삶 가운데 우리가 걸어갈 때 걸어가며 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귀한, 귀한 자의 삶으로 바꿔가시는 것들을 우리가 함께 바라보며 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그리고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장수교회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늘 넘치기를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렇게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살, 삶을 살기 원하는 장수교회 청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